안녕하세요. 자동차의모든것 카맨 김선우입니다. 오늘도 즐겁고 재밌는 카맨 패밀리들의 정비숍 이야기로 돌아왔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자동차 정비 수리 영상이 아닙니다. 하지만 도움이 될 만한 이야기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우리가 운전을 하다 보면 풍절음이 들리죠. 주행을 하다 보면 바람소리가 들어옵니다. 이거는 달리는 자동차라면은 절대 잡지 못할 소음이기도 해요. 운전자에게 스트레스를 주는 소음들이 몇 가지가 있죠. 하체소음, 노면을 지나가는 소음, 그리고 바람소리 등등등 여러 가지 소음이 발생을 하는데, 그래도 그런 소음들을 조금이나마 줄일 수 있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오프라인에서 정말 기술력이 좋으신 분들이 방음 작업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죠. 그런데 자동차에도 방음 작업이 어느 정도는 기본적으로 다 되어 있습니다. 오늘 주제는 바로 내 차에 꼭 있어야 될 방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은 대부분 자동차에 다 장착이 되어 있거나 장착이 되어 있지 않은 차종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장착이 되어 있지 않다고 해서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장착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일을 하다 보면 가끔 그런 경우가 있더라고요. 사고가 나서 사고 수리 후에 그 부품이 없어진다거나 또는 다른 외부적인 부품들을 점검 또는 수리를 하기 위해서 휀다를 탈부착했을 경우 그 후에 또 사라진다거나 그런 경우가 아주 종종 있습니다. 자, 확인한 방법은 아주 매우 간단합니다. 도어의 문을 여시고 휀다와 도어 틈 사이, 그 틈 사이를 자세히 한번 쳐다보세요. 무언가가 막혀 있다면 정상이고요. 그렇지 않고 구멍이 빵 뚫려서 저 휀다 끝까지 다 보인다. 그렇다면 어딘가로 사라진 것입니다. 오늘은 바로 그 이야기입니다. 그랜저 티디 기준 삼천오백이십 원 front fender insulator, 바로 이놈입니다. 이 부품이 없는 경우 겨울에 왠지 오른쪽 또는 왼쪽 무릎이 시리더라고요. 이 부품이 내 차에 있는지 없는지도 잘 모르시는 분들이 아주 많이 있습니다. 실제로 지난 겨울에 고객님께서 동승석에 타시는 분들이 자꾸 오른쪽 무릎이 시리다고 말씀들을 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확인해 보니까 바로 이놈이 빠져 있었습니다. 장착은 그리 어렵지 않습니다. 양면 테이프만 잘 붙여주면 끝나죠. 도어를 탈거한다거나 휀다를 탈거할 이유가 없습니다. 물론 조금은 어렵겠지만 타이어는 탈거를 해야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휠 가이드도 탈거를 해야 됩니다. 먼저 차량을 올려서 타이어를 탈거하고 그 다음에 휠 가이드를 탈거한 후에 이 패드가 들어갈 위치를 확인합니다. 위치를 잘 잡았다면 이 양면 테이프가 맞닿을 곳을 깨끗하게 닦아준 후에 그 다음에 그대로 장착을 하면 됩니다.
사소한 이 부품 하나가 느끼실 수도 느끼지 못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작은 부품 하나가 즐거운 운전을 하는데 큰 도움을 줄 거라 생각합니다. 지금 당장 도어의 문을 열고 확인해 보세요. 오늘의 이야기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시간 동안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다음 시간에도 카맨 패밀리들의 즐겁고 재미있는 정비숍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